자, 우리 손은 아래에서 시작을 하죠.
네.
아래.
네.
그죠? 아래에서 계속 어떻게 되게 돼요? 올라가게, 위로 손이 올라가게 돼요.
네.
그죠? 조금씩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 자, 저 영상 보세요. 어드레스 때 손의 위치가 여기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백스윙을 정말로 똑바로 시작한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요즘에 트랙맨으로 연습들 많이 하시니까 혼자 연습할 때 이렇게 체크하면 좋아요. 자, 처음에 takeaway를 우리가 손이 요만큼 올 때는 우리 손은 거의 옆으로 움직여요?
옆으로.
앞으로 움직여요? 뒤로 움직이면 좋아요?
옆으로.
옆으로, 그죠? 바로 옆으로 움직이면 좋으니까, 자, 요만큼 올 때까지는 내 손이 어디 있으면 좋아요? 첫 번째 어드레스 라인.
손 라인에. 네.
그럼 자, 지금 제 손은 아직도 밑에 있는 거예요? 위에 있는 거예요?
밑에.
똑바로 움직였어. 이 상태에서 손이 올라와야 돼, 안 올라와야 돼요?
올라가야 돼요.
촥 올리면은 이게 라인이 어디로 와야 돼요?
팔꿈치.
팔꿈치에 오겠네? 그죠? 이 상태에서 내가 손을 계속 올라가긴 올라갈 건데 난 이때 뭘 하면서 손을 올리고 있어요?
회전.
턴을 하면서 올라갈 거지, 이렇게.
네.
그죠? 그러면은 이 올라가는 경로를 아는 거는 되게 중요하겠네.
너무 어렵다. <laughs> 탑에서 지금 두 번째 선에 선이 있어야 되죠?
네.
와, 이거.
아니, 여기 안에만 있어도 돼요. 두 번째, 세 번째 사이 안에만 있어도 돼요.
완전 이쪽인데.
지금 어떻게 했는지 모르죠?
네. 아, 말.
우와.
들어오려면 내 이미지는 첫 번째 라인으로 그냥 가는 느낌이 계속 가야 돼요.
아, 막 이렇게 하는 느낌 들어가지고 왜 초보자들 처음 보면 이렇게 백스윙 하는 여자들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테이크에서보다 빠지면 안 되고 요 라인을 계속 타고 가야 돼요. 근데 그렇게 가는 느낌은 이 첫 번째 라인보다 뒤로 빠지는 거잖아요.
맞아요? 오, 첫 번째 라인 계속 타고 가.
첫 번째 라인보다 뒤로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백스윙.
근데 프로님, 백스윙 할 때 몇 번 해봤는데 이게 제가 왜 골린이 때 처음에 여자들 공치라고 하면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알죠? 헤드 이렇게 뒤로 넘어가잖아요.
네.
그렇게 보여서 좀 그렇게 보여서.
백스윙을 하면?
네.
그렇게 보이진 않고 느낌을 그렇게 갖고 있는 거죠.
자, 전혀 뒤로 가고 있지 않죠?
그래요?
여전히 손 높죠? 그죠? 그래서 내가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느낌과 실제는 많이 다른 거예요. 더 꼭자시 느낌에는, 봐봐. 꼭자시 느낌에는 똑바로 시작하고 오히려 좀 더 안으로 시작해서 상관없고 안으로 시작해서 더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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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되는 거예요. 한번 되게 플랫하게 백스윙 했다 쳐봐요. 완전 플랫하게. 안으로 안으로. 쳐봐요. 어드레스. 언니 어드레스 해서 바로 쳐봐요.
아, 쉬지 말고?
쉬지 말고. 자, 이제 느낌을 한번 줘보자고요.
쉬지 말고.
자, 의도를 확실히 갖고 있어야 돼요.
네.
어떤 의도?
낮게.
굉장히 낮게. 시작. 굉장히 낮게. 그렇지. 보자고. 얼마나 낮아지나 보자고. 낮아요?
아니요.
안 낮아요. 그죠? 자, 그리고 여전히 채가 어떻게 됐어요? 약간 닫혔네?
네.
그죠? 또 해봐.
백스윙, 백스윙. 이거 안 칠 거예요. 자, 봐봐. 아니, 볼 봐요. 내 느낌, 내 느낌, 내 느낌, 내 느낌, 내 느낌이에요.
아,
내 느낌, 내 느낌, 내 느낌, 내 느낌. 상당히 눕혀도 돼요. 자, 리허설, 리허설. 자, 의도를 갖는 리허설. 오케이, 준비. 다시 해봐요. 아니, 계속 내 느낌에는 얘가 어떻게 돼? 하늘을 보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와봐요.
아,
오케이, 그게 내 느낌. 쳐봐요. 낮게 했다가 쳐봐. 오케이, 완전히 제대로 우측으로 갔네.
어,
또 쳐봐요. 더 낮춰봐요. 여기서 손은 그냥 그대로 와도 돼요.
네.
네, 그죠?
네.
이게 내 느낌.
네, 네.
오케이? 이게 매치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정말 이제 나 혼자서 레슨하는 게 아니고 내가 누군가를 레슨할 때 그 사람한테 주는 느낌이에요. 오케이. 그렇지. 봐봐. 볼 어떻게 가?
오.
저걸 뭐라고 불러요? 저걸 이제 그치, 베이비 드로우라고 부르는 거예요.
베이비 드로우.
다른 사람 됐지?
오. 음.
그래서 내가 늘 말하는 게 유튜브만 보고 바꿀 수가 없다.
없다.
왜냐면 개개인마다 내가 코치들이 주는 느낌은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없다.
근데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 영상을 찍었을 때 꼭자씨랑 같은 문제를 갖고 있는 분들은 이렇게 같이 느낌으로 연습하면 된다.
된다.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이 골프채 있잖아요. 골프채는 어디가 무거워요? 앞쪽이 무겁죠.
네.
그러니까 채는 어떻게든 무거운 쪽으로 떨어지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네.
자, 그러면 꼭자씨가 덮으면 덮을수록 채는 어떻게 되려고 하는 습성이 있다?
더 덮여.
내가 힘을 이렇게 쓰면 이렇게 쓸수록 채는 닫히려고 하는 거고, 내가 이렇게, 그죠?
네.
채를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내릴수록 채는 어떻게 되려고 그래요?
떨어져.
열리려고 하죠.
아.
봐봐. 이렇게 하면은 채는 닫히려고 그러고, 채를 이렇게 하면 채는 오히려 채는 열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아, 네. 네. 네.
근데 꼭자씨는 백스윙이 높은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니까 채가 닫히려고 안 닫히려고 그래?
다쳐요.
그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쳐버리면 공이 어디로 갈까요?
왼쪽.
왼쪽으로 낮게 갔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본능적으로 어떻게 해줘야 돼요? 엄지를, 닫히는 걸 엄지를 이렇게 해주면 풀려, 열려 안 열려?
풀려요.
그죠? 이렇게 하면서 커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아이디어를 알겠죠? 그러니까 꼭자씨는 지금 어떻게 하면 더 좋다? 이제 너무 일로 들지 말고 이 상태에서 내려올 때 내 헤드가 살짝 뒤쪽으로 떨어지게 해주면 채가 열리는 느낌이 난다, 안 난다?
뒤로. 난다.
그리고 정말 열리면 공이 절로 갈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뒤로 내려오게 한 상태에서 이제 얘네들을 집어넣어야지 꼭자 씨는 이걸 유지해서 돌 수 있는 사람이 될 거라는 거예요.
음, 음.
약간 복잡하지만
아니, 이해했어요.
이렇게 해야 돼. 자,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내가 왜 뭘 말하시면 제일 중요한 부분은 요건데, 이걸 보시는 구독자분도 그렇고 꼭자 씨도 한테도 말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자, 심플한 것 같지만 안 심플할 거예요. 그죠? 그러면 꼭자 씨는 일단 연습을 할 때, 자, 의도를 갖고 연습을 하기 시작해야 돼요. 이제 완전히 수상초보가 아니기 때문에 의도를 갖고 연습을 해야 돼요. 의도를 갖는다는 건, 자, 우리는 지금 우리의 의도는 뭐예요? 얘를 낮춘다.
네.
내려올 때 헤드가 아니지.
열린다.
헤드를 뒤로 떨구면서 내린다잖아요.
어, 네.
그거는 확실한 의도를 갖고 하는 거죠.
네.
그죠? 의도, 근데 내가 볼 때 이렇게 했을 때 꼭자 씨는 아직은 이렇게 열려서 이제 절로 갈 것 같진 않아요. 아직. 그리고 연습을 해봤더니 절로 가진 않았어.
음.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꼭자 씨는 굳이 이런 걸 신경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없어. 근데 확실한 의도는 두 가지가 있는 거죠. 낮춘다와 헤드를 뒤로 내린다. 그죠?
네.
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 원래대로 볼이 빵빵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왜 내가 의도를 갖고 하자고 하냐면, 하다가 뒷땅도 날 수 있을 거고 탑핑도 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괜찮아야 돼요. 이유는 뭐다?
네.
어떤 연습을 해야 돼요? 바꾸고 싶은 거잖아.
네.
그러면 의도를 갖고 연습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잘못 맞는다고 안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왜? 내 의도는 뭐다? 낮추고 이게 그냥 의도가 되면 돼요. 그죠? 근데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 제가 레슨을 해드리면은 아마추어 분들 선수도 마찬가지고 뭔가 레슨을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머리로 이해해. 근데 솔직히 마음속으로는 나도 레슨 받아봐서 아는데 마음속으로는 무슨 생각 드는지 알아요? 저게 어려운데? 할 수 있을까? 그죠? 근데 명백한 솔루션은 나왔잖아요. 그러면 어떤 연습을 해야 돼? 의도를 갖고 연습을 하면 돼요.
극복.
네, 의도를 갖고 하면 연습을 하면 바뀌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대부분 아마추어들은 반응, 우리가 연습을 할 때요, 반응 연습을 하거든요. 반응 연습은 뭐게요? 볼을 빵 쳤을 때 볼의 반응을 보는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
맞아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어찌됐든 사람이기 때문에 치면서 볼의 반응을 봐요. 그러다 보면은 이 의도가 어떻게 돼요? 결국 사라져 버려서 그냥 반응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한 거는 자꾸 연습을 할 때 나는 내가 프로한테 솔루션을 얻었다. 그럼 무조건 의도를 가지고 하는 연습을 먼저 많이 하셔야 된다. 좀 하다가 반응이 이상하게 나온다고 해서 안 하면 안 된다. 알겠죠?
맞아요.
네, 이게 제일 어찌됐든 아무리 좋은 코치가 레슨을 해도 내가 의도를 갖고 연습을 하지 않으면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어느 순간 하다 보면 이게 상당히 편해지고 누구나 잘 할 수 있는 거다.